자기보다 10배 부자면 헐뜯고, 자기보다 100배 부자면 두려워하고, 자기보다 1000배 부자면 고용당하고, 자기보다 10,000배 부자면 노예가 된다. 중국 역사 학자 사마천의 말, 천년의 질문에서 인용. 돈 되는 일을 해야 돈을 벌지 호구냐? 당신은 전쟁의 승리자로 태어났다. 최하 2억에서 5억 대 1의 경쟁률의 승리자이다. 선조들의 모든 잠재능력과 힘을 비축한 거대한 창고를 물려받았다. 엄마와 아빠의 유전자 염색체에 유전적 특질이 포함되어 있다. 어머니 아버지 또한 생존을 위한 장장 20억 년간의 전쟁에서 승리한 산물이다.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고 소중한 사람이다. 스스로 한계를 긋지 않는 이상 얼마나 높은 곳까지 오를 수 있느냐에 대한 상한선은 없다. 허나 우리는 생존을 위해 돈을 벌어야만 한다. 20살 성인이 되면 사회에 나와서 최저시급을 받으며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고 노동을 함으로써 노동의 값어치와 돈의 소중함을 배우게 된다. 노동의 값어치는 정말 중요하다. 그렇기에 우린 월급을 받고 최저시급의 아르바이트를 하곤 한다. 허나 하루, 하루, 한 달, 1년 그렇게 딱 숨 쉴 만큼만 벌어선 절대 당신은 부자가 되지 못한다. 하지만 이 사실은 누구나 알고 있다. 어떤 사람은 하찮게 보이기도 하겠지만 또 다른 어떤 이에게는 한 끼를 연명할 수 있는 소중한 금액인데 본인도 아직 부자가 아니기에 책에 나온 내용을 인용하겠다. 부자의 17가지 성공 원리. 1번 긍정적인 사고방식과 적극적인 자세. 2번 명확한 목표. 3번 한 걸음 나아가기. 4번 명확한 사고. 5번 자제력. 6번 마스터마인드. 7번 구체적인 신념. 8번 호감을 주는 성품. 9번 자발적인 자세. 10번 열정. 11번 집중력. 12번 협력. 13번 실패로부터 배우기. 14번 창조적인 비전. 15번 시간과 돈에 대한 계획적인 관리. 16번 지속적인 건강관리. 17번 무한한 습관의 힘. 나폴레온힐. 행동하라 부자가 되리라.
흔히 자기계발서를 읽다 보면 뭐 이거 유치원 때, 초등학교 때 다 배운 내용이잖아. 아, 하나도 도움 안 되네 라고 생각하기 쉽다. 하지만 우린 그 유치원 때 배운 것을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많다. 아니면 까먹고 있거나. 다시금 보면서 우린 자각하고 행동해야 한다. 나이키의 Just Do It, 한국말로 그냥해. 이 단어가 정말 쉬운 듯 어렵다. 능동성, 행동해라. 제발 좀 해라. 알려줘도 넌 안 할 거라잖아 라고 비꼬는 말투도 들어보았을 것이다. 그럼 과연 무엇을 할 것인가? 돈이 되는 일은 무엇일까? 사업? 무슨? 뭘 해야 돈 버냐고. 일단 우린 현실을 직시해야 한다. 지금 난 노동자인가? 근로자? 아르바이트? 그렇다면 나의 몸값을 올려야 한다. 어떻게? 자신에게 물어보길 바란다. 필자는 어릴 적 나이키 매장에서 일을 한 적이 있다. 3개월 수습 기간이 끝나면 정직원으로 연봉이나 월급을 받는 체계였던 탑골 시절이다. 난 3개월 최저임금을 받고 4개월, 5개월, 6개월 점점 월급이 올랐고 6개월 차에 1년 연봉으로 협상을 하였다. 그때는 내가 키도 크고 잘나서 그런 줄만 알았다. 하지만 그때의 고용주 입장에서 보면 그 당시 나는 젊어서 발도 빠르고 신발 창고를 직접 정리하였기에 물건을 빨리 가져왔다. 그렇기에 신발을 잘 팔았다. 그 후 여러 지점에 파견 근무를 다녔으며 지금 생각해보면 단물이 쪽쪽 빨리는 호구의 나날이었다. 그때는 미처 몰랐지만 자신을 브랜드화해라, 그거였던 것 같다. 당연히 아르바이트와 직원들이 많았고 당연히 경쟁사회에 놓여있던 것이었다. 그래도 바쁜 지점에서 지원 요청을 하고 매출이 안 나오는 매장에서 매출 올리기 위해 파견을 나가고 자신의 몸값은 내가 만드는 것이었다. 자신을 브랜드화해라. 아주 작은 브랜드라도 일반 물건과는 다르게 브랜드는 브랜드이다. 요즘은 인스타그램이 자신의 명함이고 팔로워가 그 사람의 파급력이다. 인스타그램부터 브랜드화 시켜야만 한다. 아니면 멀티페르소나처럼 또 다른 계정으로 자신을 마케팅해야 하고 그래야 돈과 가까워질 수 있다. 돈 되는 일 멀리서 찾지 말고 일단 가까운 인스타그램부터 브랜드화 하자. 그냥해. 행동하라. 부자가 되리라. 하라고. 하라고 했다. 당장 지금! 안 하기만 해. 아, 좀 하라고!